이상형이 뭐예요?
곰 같은 남자?
강아지상?
근데 약간 강아지상 좋아합니다.
안녕하세요, 황예랑입니다. 네, 오늘은 여자들이 만나고 싶어하는 남자를 알아볼 건데요. 제 기분 탓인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옷을 후줄근하게 입고 인터뷰를 요청을 하면은 잘 안 해주시고, 이렇게 오늘처럼 좀 차려입고 인터뷰를 요청하면 그래도 잘 호응해 주시더라고요. 저 오늘 어떤가요? 괜찮지 않나요? 약간 남친룩 컨셉으로다가 입어봤는데 옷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있으셔가지고 옷 정보는 고정 댓글로 남겨놓을 테니 확인 한번 해주시고요. 그럼 인터뷰하러 한번 가보실까요?
스물일곱 살이고 직장인.
연애 중이세요?
네.
자신의 외모 이상형.
저 이상형은 딱히 없고 마른 사람 좋아해요.
마른 사람이면 돼요?
근데 약간 강아지상 좋아합니다.
내적인 이상형은
유머 코드가 맞아요.
남자를 처음 볼 때 첫인상으로 가장 중요하게 느껴지는 것은? 네.
옷이요.
옷 스타일.
옷, 옷 잘 입는 거. 캐주얼한 거?
저, 저 정도면 괜찮아요? 아, 왜 이런.
아, <laughs> 괜찮은 것 같아요.
선호하는 남자의 헤어스타일.
그냥 자기 한, 본인이, 본인한테 어울리는 깐머리는 안 좋아해요.
깐머리?
근데 약간 이렇게 막 그 포마드라고 해야 되나? 약간 그런 거는 장발만 아니면 될 것 같아요.
네, 요즘 액세서리 같은 거 내 남친이 했으면 좋겠는 거?
네. 반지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반지 한 개 정도?
반지까지 괜찮아요? 반지 한 개 정도?
네.
세 개 막 이러면 어떡해요?
아니, 딱 커플링까지.
딱 커플링까지만.
네.
목걸이, 팔찌 이런 것도 안 했으면 좋겠어요.
아니, 목걸이 하나 그 패션 목걸이 같은 거는 괜찮으니까.
그 정도 하나?
네.
전체적으로 깔끔한 남자분 좋아하시네요.
맞아요.
선호하시는 것. 외모와 상관없이 이런 말이나 행동을 하는 남자면 좀 호감이다.
말할 때 저한테 좀 약간 배려해주는 그게 좀 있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약간 어, 의외인 면이 있네? 약간 이런.
저는 스물세 살이고 세무회계사무소 다니고 있어요.
연애 중이세요?
아니요, 최근에 헤어졌어요.
이상형이 뭐예요?
이상 저는 곰 같은 남자? 덩치 큰 테토남?
그럼 얼굴은 상관이 없어요?
근데 얼굴은 딱히 안 봐요.
근데 곰같이 생겼는데 막 얼굴 너무 귀여워. 애기처럼 생기면 어떡해?
어, 그것도 좋아요. 그냥 덩치만 저보다 큰 사람 좋아해요, 저는.
아, 그래요? 내적인 이상형은
그냥 저는 약간 누가 저 좋다고 하면 어? 어? 약간 이런 느낌? 좋다고 하는 사람.
남자를 처음 볼 때 첫인상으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.
네. 덩치.
그냥 덩치만 크면은 끝.
네.
그럼 상체는 엄청 덩치 있는데 하체가 엄청 말랐어요.
안 돼요.
<laughs> 같이 이렇게 덩치 있어야 돼요?
네, 그냥 다 커야 돼요.
다 커야 돼요? 확고하시다. 너무 확고하시다.
제가 막 조그만한 여자가 아니다 보니까 좀 큰 사람을 좋아하게 되는 것 같아요.
그럼 키도 봐요?
키는 딱히 안 봐요. 그냥 백칠십만 넘으면 된다? 근육? 돼지 같은 느낌.
느낌이 좋아요?
좋아요. 네.
진짜 너무 확고하다. 그러면 선호하는 남자의 헤어스타일.
시스루, 앞, 앞에 시스루 머리?
장발 같은 거 별로 안 좋아하시고.
네, 장발 안 좋아해요. <laughs>
근데 완전 테토남의 곰상인데 장발을 하고 있어요.
그럼 좋아요.
헤어스타일이 별로 중요하지 않네요.
네, 맞아요.
그러면 옷 스타일은 어떤 스타일 선호해요?
그냥 셔츠 입은 남자? 셔츠 잘 어울리는.
아, 본인 스타일?
네.
약간 이런 느낌.
네.
혹시 그럼 액세서리 같은 것은 목걸이 정도?
목걸이 정도? 네. 약간 금팔찌 요즘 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런 건 별로 안 좋아.
근데 곰상이야.
그럼 괜찮아요.
今年二十岁，呃，是个学生。
남자친구 있어요?
没有。
이상형이 어떻게 돼요?
喜欢比较幽默开朗一些的男生。
그 외적인 이상형은?
啊、呃希望就是单眼皮、高鼻梁，然后起码要一八零以上吧。
키 몇이에요?
我是幺六六，
저 몇 같아 보여요?
幺八零。
오... 남자를 볼 때 첫인상으로 가장 중요하게 느껴지는 것은?
第一次肯定还是要看脸蛋，
그러면 선호하는 남자의 헤어스타일.
喜欢卷发，类似的。
그럼 이상형이 그럼 저
嗯，可以像他这样的
농담이, 농담이라고 말해주세요. 옷 스타일은 어떤 스타일 좋아해요?
美式街头风，
외모와 상관없이 이런 말이나 행동을 하면 좀 호감이다.
对我好，然后比较幽默的、开朗的。
한국에 왜 오셨어요?
嗯、我是来旅游的，来了三天。
저희 스물한 살이고 대학생입니다.
두 분 다 스물 연애 중이세요?
네. 네.
이상형이 원래는 뭐였어요?
외적인 거 남주혁, 내적인 거 톰 홀랜드?
톰 홀랜드가 어떤 사람인데요?
재밌고 뭔가 되게 유쾌하고 잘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사람?
장난치는 거 좋아하시나 보다.
네.
어, 외적으로는 강아지상, 내적으로는 잘해주는 착한 사람.
남자를 볼 때 첫인상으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.
처음 눈에 들어오는 건 얼굴이고 <laughs> 그 다음은 옷.
눈 가로로 길었으면 좋겠어.
선호하는 남자의 헤어스타일 있어요? 내 남자친구가 이런 헤어스타일 좀 해줬으면 좋겠다.
약간 좀 귀엽게 앞쪽에 펌하고 섀도우 펌?
저도
엣지 펌? 거기서 좀 반깐머리 좋아해요.
반깐머리.
네.
빡빡이 빼고 다.
빡빡이 빼고 다.
네.
옷 스타일은 어떤 스타일 좋아해요?
좀 너무 힙질이 스타일은 싫고 적당히 좀 캐주얼하게 입으면서도 사실 태가 나게 입는 사람 좋아해요.
단정하게 입는 거 좋아해요.
저 정도면 단정한 스타일인가요? 액세서리 같은 거 남친이 했으면 좋겠는 거.
피어싱 너무 많으면 별로일 것 같아요.
저랑 커플링만. 아, 커플링.
커플링만?
네.
목걸이 같은 것도 싫어요?
네.
팔찌도 싫어요?
팔찌는 생각해볼게.
발찌는요?
아, 싫어요.
외모와 상관없이 이런 말이나 행동을 하면 좀 호감이다.
그 남자친구 처음 만났을 때가 해준 게 길 걸어갈 때 이제 차 지나다니는 길이면 이렇게 좀 옆으로 이렇게 해주고 담배 연기 같은 거 있으면 이렇게 피해주고 이- 이런 거.
아, 오, 세심하시구나 엄청.
<laughs>
약간 전에 했던 얘기 잘 기억해주는.